반갑습니다. 경상북도의회 의장 고우현입니다. 경북을 대표하는 축제이자 문화체육관광부 선정 대한민국 명예문화관광축제인 문경찻사발 축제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특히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축제를 온라인으로 진행하여 또 다른 멋과 매력으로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을 흥겨운 축제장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알차게 준비한 축제인 만큼 여유로운 마음으로 즐겨주시고 코로나십구로 지친 몸과 마음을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우리 경상북도 의회에서도 문화예술 발전을 위해 앞으로도 아낌없는 지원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비록 영상으로 인사드리지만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